네, 오늘 저희가 장한빈 선수님하고 인터뷰도 하고 작은 게임도 하고 그랬는데요. 이제 장한빈 선수를 만나서 그냥 돌아갈 수 없잖아요. 장한빈 선수님의 이제 공격 노하우 하나를 저희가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네.
어떤 노하우 혹시 알려주실까요?
어, 일단 오늘은 가볍게 일단 시도대항전에서 가장 많이 썼던 A킥 쉽게 찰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네. 아, 또. 네, 그럼 장한빈 선수님 A킥을 알려주신다고 하셨는데, 그럼 먼저 어, 뭐 어느 부위에 어떤 높이 정도로 차시는지 먼저 알 수 있을까요?
어, 네, 일단 A킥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발날등 부분을 많이 쓰려고 해요.
발 날등이요?
네.
혹시 어느 쪽인지?
네, 일단 엄지발가락을 세웠을 때 뼈 부분이 나오실 거예요. 그죠?
네.
이렇게 딱 하면 뼈가 나오는데 그 뼈 부분을 이용한 어느 부위를 차도 A킥은 파워 있게 잘 나갈 수 있어요.
네. 아, 이 기둥적인 부분이네요.
네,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특히 A킥 찰 때 이쪽 부위 여기를 많이 쓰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아, 네.
이 부분은 꺾기나 뭐 정, 정탄으로 쳐서 비거리 낼 때도 이 부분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혹시 공의 높이는 어느 정도일 때 차는 게 좋을까요?
어, 공의 높이는 뭐 토스가 어떤 방향으로 진행되냐에 따라 다른데 보통은 제 머리 앞에 제 눈높이 정도에서 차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 이렇게 했을 때 파워는 가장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 타점은 여기지만 발을 제가 더 높게 든다거나 또 수평 스윙으로 해서 밀어친다거나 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하지만 타점만큼은 제 머리 앞 정도로 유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 이제 A킥을 차다 보면 요즘 이제 동호인 분들도 그러시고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아, 내가 A킥을 차면은 계속 발이 넘어가요.
네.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고 A킥 차는 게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요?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장한빈 선수님은 A킥 정말 많이 차시는데 오버가 잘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뭐 어떻게 뭐 비결, 비결이 따로 있는 건지.
어, 이거는 좀 꿀팁이랑 꿀팁이 할 수 있는데, 네.
아, 꿀팁인가요?
메모하셔도 좋습니다.
아, <laughs> 좋습니다.
일단, <laughs> 일단 심판분들이 보통은 선수들보다 위에서 보세요.
아,
네, 심판 그 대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위에서 보다 보니까 제 눈앞에서 치거나 조금 밑에서 스윙을 가져가면은 오버를 보기 쉬우세요.
맞아요.
자, 그렇게 됐으면은 뭐가 제일 좋냐? 토스맨 토스 했을 때 약간 높게 와서 제가 조금 더 높은 타점에서 빠르게 감아친다면은 살짝 넘어가도 심판분들이 잘 못 보세요.
아, 이 네트 라인보다 이 좀 높게 차버리면은,
그죠? 자, 그렇게 한다거나 제가 발을 좀 더 빨리 든다.
이런 느낌으로 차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네트 선상에서 오버가 안 되게끔 차는 것처럼 보이, 보이는 게 많이 생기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럼 혹시 이제 뭐 시범을 조금 보여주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냥 A킥 찼을 때 모습입니다. 이쪽 각도에서 보시면은 어떤 게 오, 똑같이 오버가 나오더라도 어떤 부분에 있어서 오버가 안 나오는지 확실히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똑같이 저는 이마 앞에서 찰 거거든요. 한번 봐주세요.
지금 보여주시는 게 그냥 일반적인 A킥인, 예.
네, 일반적인 A킥. 발날등만 이용해서 이마 앞에서 정확한 스윙.
어, 되게 가볍게 가볍게 차시는 것 같은데요.
네. 스윙 속도로만 이용을 해서 빠르게 차, 차려고 노력을 해요, 지금은.
어, 굉장히 가볍게 차시는데도 각도 깊게 나오고,
네. 허리가 들어가면서 돌면서 자연스럽게 빠르게 이렇게 차시면 될 것 같고요.
어우, 확실히 장기이신 만큼 되, 되게 편하게 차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던 심판분들이 오버 잘 못 보는 방법이에요.
어우.
자, 여기서 허리가 먼저 돌아갑니다.
좀 더, 조금 더 빠른 타이밍에 다리를 드시는 것 같아요.
네. 타이밍 자체를 빨리 하면서 제 허리가 먼저 들어가기 때문에 심판분들은 제 몸을 보지 않고 공을 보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아, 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오버를 덜 보여요. 똑같이 오버는 나오고 있거든요.
아, 이렇게 좀 허리를 일찍 이렇게 돌리면서,
네, 맞아요. 공을 제가 더 밑에서 보려고 많이 노력해요.
어, 지금 에러가 하나도 안 나오는데, 혹시 이제 동호인분들도 그러시고 되게 A킥을 찰 때 네트에 걸리거나 나가는 걸 많이 의식을 하시거든요.
네. 네.
이런 거를 조금 안정적으로 A킥을 찰 수 있는 그런 꿀팁이 혹시 있을까요?
어, 일단은 처음에 연습을 하실 때 제가 날아오는 공을 치려고 하지 말고 앞에서 놓고 옆에 분한테 짧게 짧게 던져줘서 이걸 끊어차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이게 자기 스윙 속도라든가 어, 회전력을 더 빨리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힘을 실어주는 건 나중에 실을 수 있는 부분이고, 빠르게 빠르게 짧게 짧게 연습을 해서 태권도 앞차기 하듯이 있잖아요.
네.
탕 놓고 탕 놓고.
아, 일단 자기 몸에 조금 익숙해지게 그렇게 가볍게 연습을 시작해야 되는 거군요.
맞아요. 네.
지금까지 장한빈 선수의 A킥 작은 꿀팁도 많이 배워봤고요. 그런 이제 작은 강습 너무 잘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A킥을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제 장한빈 선수님의 이런 짧지만 이 강습이 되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이거 많이 도움이 되셔서 누구나 좀 쉽게, 보다 조금 더 쉽게라도 A킥을 차실 수 있으면은 저희도 많이 보람 느끼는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오늘 이렇게 꿀팁, A킥 꿀팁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